I can't take no loss. Huh. I don't even know what it costs. Huh. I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I can't take no loss. Yeah. I don't even know what it costs. Yeah. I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Yeah. Run it, run it. Oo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been ready. Used to hold myself back. My self-esteem been petty. Gotta keep on chugging. Ran through everything in front of me. Might smoke been heavy. Got a whole agenda. Can't inspire to get ahead, so bump that. It's no surrender. Got a dollar flipped up. I'm trying to get it an F T to get them when they're hand in crypto. Learn how to fix that. I don't really hold out of books, but I'ma learn how to fix that. Some opportunities that never come unless you paying attention. So no, I can't miss that. Moving. M V P, I got the record. I might have to prove something. Big jumper worthy. They gon' have to retire my jersey early. Whole crew coming. Had to work something cause I had nothing in my pocket. Yeah, I did all that. Big plans. Partners trying to make profits. Yeah, I did all that. Work, sweat, and tears breaking, even no ends. Yeah, I did all that. Had to make it happen. Putting hours in my practice, I did all that.
인사부터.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아, 자.
자, 우리 카플렉스의 벌써 칠 시리즈가 몇 대입니까?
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지금 또 칠 시리즈가 또 바깥에 또, 아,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사실상 이제 뭐 칠 시리즈를 완전히 전문가가 다 된 거 아닙니까? 그죠? 아, 아, 아직 멀었습니까?
아, 또 그건 아니고요. 에, 아직 멀었죠.
그래도 시키면 다 하잖아요.
아, 시키면 해야죠.
아, <laughs> 안 되는 건 없잖아요.
시키면 해야죠. 아, 그럼요.
그럼 전문가다 이 말이죠.
아, 아, 일단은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
아. 자, 이야.
이쁘죠?
와. 지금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또 그레이빛이 좀 많이 돕니다.
네.
예, 이게 영상에 다 담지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 색 표현이, 예, 좀 아쉬워요.
아쉽죠. 음. 근데 이쁘죠?
이뻐요. 솔직히 이뻐요.
이쁘죠?
예, 솔직히 이뻐요.
나도 이뻐요. <laughs> 하여튼 뭐 그렇게 다 진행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 라인이 항상 중요해요.
네.
라인을 좀 잘 따줘야 되는데 일단은 라인을 항상 잘 잡아야 돼요. 잘못 잡으면 큰일 납니다.
음, 잘 잡았다는 기준은 어느 선에서 봐야 될까요?
이것도. 그러니까 지금 이 라인이 여기서 떨어지잖아요. 여기 라인이 떨어지잖아요.
요, 아, 요 앞 펜다 라인.
요 라인하고 헤드라이트 라인이라고 보면 돼요.
네.
이 라인이 헤드라이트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와서 요, 요 라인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음, 음. 아. 그러면 이 지금 라이트의 이 끝날에 이어지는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대표님이 직접 설정을 하신 거네요.
네, 잘했죠.
와, 네.
<laughs> 네, 하여튼 그렇게.
재수없네요. 겸손해야 된다면서요. 다시, 아, 다시 겸손해, 겸손하게 받아들이셔야죠.
아니, 물어본 거예요? 잘했냐고. 어, 잘했나요?
아, 예, 잘했습니다.
어, 저는 잘 못한 것 같은데.
아, 칭찬합니다. <laughs> 네네.
음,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혼 같은 거 보이죠?
네.
음, 혼도 이거 잘못하면 잘 떠요.
아, 요런 음각들.
예, 이런 것들도 잘 보면서 텐션 잘 죽여가면서 그렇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아, 네.
네.
이 참 wrapping은 이런 굴곡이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죽이고 살리고를 많이 하네요.
네, 다 죽이고 다시 살려주고.
어, <laughs> 다 살리고.
네.
<laughs> 자, 어디 가세요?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어디 뭐, 아, 꼬치 라인.
일로 오셔야죠. 아, 이제 코치 라인 봐야죠. 아, 예.
네.
이게 사실상 기술 아닙니까?
꼬치 라인이 기술이죠.
네, 어, 네, 네.
이거 좀 이질감이 없게끔 작업을 하려면 여기 라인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내려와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질감이 없이. 어, 자연스럽게 이게 얇아지는 것을 살려내려고 하면은 이렇게 작업을, 손수 작업을 해야 돼요.
음. 아, 그러면 저 끝에서부터 점점 오면서 얇아지면서 요 끝머리는 이렇게 라운딩 깔끔하게 처리까지 요거를 다 계산해서 움- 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와.
잘했죠?
네, 잘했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이 캐릭터 라인이 무너져요.
네.
왜 그러냐면 도어를 따로 만들고 휀다를 따로 만들고 뒤엔다를 따로 만들기 때문에 얘네가 일, 이 밀리미터 편차가 있어요.
네. 네.
이 캐릭터 라인이.
단차라고 하는 거죠?
편차.
편차. 높낮이의 편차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도어마다?
네.
그럼 그건 결국엔 단차잖아요.
편차죠.
편차예요?
단차는 이 단차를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요?
네.
아, 예, 아무튼.
내가 맞다고 하면 맞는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어. 하여튼 그렇게 이게 이 캐릭터 라인이 조금 흔들려요.
<laughs> 네.
여기가 좀 높고 여기는 좀 낮아요.
음. 어, 그, 그러네요. 이 그림자 형광빛이 도는 데가, 예, 예.
예. 보여요? 예.
높이가, 이게, 이게 살짝 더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라인을 일정하게 일자로 딱 잡아야 돼요. 예.
음. 어, 그러면 이 라인을 잡는데도 굉장히 조금 눈이 아팠겠는데요?
눈 너무 아팠죠?
아,
음. 근데 고객님의 그걸 위해서라면 눈 아픈 것쯤이야
아, 이 퀄리티를 또, 어, 퀄리티를 위해서라면.
괜찮습니다.
아, 네. <laughs> 전문가스럽네요.
음. 음.
네네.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고 라인을 잘 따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음, 원래 보통 이렇게 칠 시리즈를 듀오톤 하게 되면 대부분 이 라인에서 요 라인을 코치 라인으로 삽입을 하잖아요.
네.
여기는 순정 도장면을 살리고. 근데 우리 대표님은 지금 순정 도장면의 블랙을 고강도로 이 코치 라인을 표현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wrapping지 위에다가.
그렇죠. 그렇죠.
오, 근데 저는 생각보다 이게 더 이질감이 없고 오히려 더 순정틱한 것 같아요.
음. 거의 대부분 상단 wrapping을 많이 해요.
네.
검정색 바디에 상단을.
음, 뭐 아이 세븐이라든지 더 세븐 차량들은요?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할 일이 별로 없는데 우리는 하단을 wrapping했으니까 위에 베이스의 색깔을 맞춰서 코치 라인을 생성을 해줘야 돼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기존의 투톤의 wrapping은 건들지 않고 위에 블랙을 어쨌든 코치 라인을 딱 위에다가 삽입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게 해야 중요합니다.
어, 이게 훨씬 나은데요?
그것도.
어, 그것도 다 계산하고 움직이신 거.
네. 그렇죠. 다 계산해야죠.
어,
웃, 웃겨요?
예.
<laughs> 저도요. <laughs> 이런 스위치 부-, 부분들도 잘 깔끔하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음.
이런 안쪽까지, 안 보이는 부분까지, 안쪽까지.
아.
예.
와, 이거는 좀 많이 신경 쓰신 거네요.
예.
네.
고강도라 원래는 그냥 일반 쓰리엠이나 에이버리였으면은 이렇게 여기를 다 한 장에 가죠.
네. 네.
한 장에 딱 가는데 고강도라 여기를 오버랩 쳤어요.
음. 네.
따로.
아.
어, 너무
근데 뭐 그게 라인이 어쨌든 그런 캐릭터 라인에서 가갖고 이질감이 거의 안 생기네요.
음, 이질감이 안 들죠. 예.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일단 다 가려줘야 됩니다.
음. 그쵸.
예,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일단 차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밑에는 이 색상으로 컨택을 하신 거니까 완벽하게 밑에는 저 색상이 다 나와줘야죠.
예. 그렇죠. 어, 그렇죠. 어, 뭐 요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번호판을 떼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다 살려서 이것도 다 떼가지고 작업을 한 거고, 예, 요런, 요런 부분들을 잘 살려줘야 되고.
네. 음. 오우. 음.
알겠죠?
네.
예.
완벽하네요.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걸 하면서 서비스로 상단에 유리막 코팅을 발라드렸고, 그래핀 코팅, 그래핀 코팅 발라드렸고, 그리고 유리 발수 코팅도 발라드렸고, 글라스 코팅 발라드렸습니다.
네. 그래핀 코팅. 네. 네, 그래핀 코팅. 네. 글라스 코팅. <laughs> 네, 글라스 코팅. 네.
발라드렸고, 그리고 이제 피피에프, 피, 예, 여기 B필러, 피피에프도 작업을 해드렸고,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도 작업을 해드렸고, 예.
B pillar. 네. 음, 헤드라이트. 음, 킥 가드.
킵가드, 지에이치티.
네, 지에이치티. 킥 가드.
예, 그리고 이제 요 실내 액정 피피에프 작업 해드렸고, 이런 손 많이 가는 이런 하이그로시, 어, 기어 노브, 요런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예, 요런데 이제 피피에프 작업을 해드렸고,
실내. 야. 네. 기어. 아, 기어 판넬 쪽. 네. 음. 그리고 이 칠 시리즈 신형의 가장 중요한 게 후면에 디스플레이 삼십이 인치 와이드 화면 아닙니까?
예, 그렇죠.
네, 그거 한번 내려주셔야죠.
그리고 여기도 작업을 했어요.
아, 거기도 손 굉장히 많이 쓰죠.
피피에프. 예.
왜냐하면 인디케이터가 그쪽에 다 삽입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여기도 피피에프 작업을 해드렸고, 양쪽 다.
음. 이야.
여기 지금 요 액정도 지금 피피에프 작업을 해드렸죠. 예.
음.
손이 많이, 이것도 다 터치 스크린이기 때문에 이거 손이 굉장히 많이 답니다.
아.
그래서 손톱이라도 달게, 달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음.
큰일 나겠죠?
액정이 기스가 나겠죠.
큰일 납니다.
네, 큰일 나요.
어.
그거 다 완벽하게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어. 네.
대표님, 근데 이렇게 서비스를 많이 해주시면 대표님 남는 게 뭐예요?
아, 남는 것보다는 이제 사실 카플렉스를 찾아주는 것도 있지만 저를 찾아주는 게 좀 많거든요.
네. 네. 아, 우리 영상을 보고. 네.
예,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꽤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보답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아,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금액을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그냥 저를 찾아주신 고객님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선물을 이런 식으로 또 표현하신 거군요.
그런 걸 떠나서. 음, 음, 음,
오, 따봉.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듀오톤이 된 칠 시리즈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음.
어, 개인적으로 이 칠 시리즈가 투톤이 마이바흐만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순정에는 안 나오잖아요, 지금.
특히나 네.
순정에 나오나요?
순정에 뭐 외국에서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투톤이 거의 없죠? 안 봤죠?
없죠.
네.
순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아무튼 찾아주신 고객님한테 한 분 한 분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보답을 해드리니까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 대표님을 꼭 한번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해주시면 서비스가 팍팍 나온다는 점.
음, 음. 아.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칠 시리즈가 투톤이 진짜 마이바흐와 뭐 견주어도 하나의 부족함도 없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마이바흐보다 덩치가 더 크기 때문에 나는 이게 더 잘 어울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이질감이 안 들어요.
아, 아, 그니까요. 전혀 이질감이 안 들고 엄청 좀 잘 받는다, 빨이 잘 맞는다, 뭐 그렇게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질감이 안 들어서. 음, 음, 음.
그러면 대표님이 봤을 때는 이런 만약에 칠 시리즈의 검정을 타시는 오너님들한테 추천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색을 한 세 가지 정도로 뽑자라고 하면 실버.
네. 아, 실버. 그냥 기본 실버 항상 추천해드리고, 좀 무거운 실버.
근데 가벼운 실버 말고 약간 무거운 실버. 아, 어두운, 네, 메탈릭감도 약간 있으면서.
어, 좀 어둡고 무거운 실버. 예, 예.
네. 그리고 또 뭔 색이 있을까요?
그리고는 와인 색상이죠.
버건디?
예, 버건디. 버건디 와인 색상.
아, 그런 색깔도 또 투톤 해도 이쁠까요?
어, 그거, 어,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네이비.
어, 네이비 쪽.
어, 네이비.
그것도 검정하고 믹스가 돼요?
파랑에, 파랑에 가까운 색이 말고 살짝 검, 어두운 네이비 있죠.
네, 어두운 네이비, 다크 네이비 뭐 이런 거 있죠.
예, 네이비. 딱 그 정도?
아, 음, 음, 아, 예, 바디감 있죠.
좀 무겁게? 어, 와인 무겁잖아. 와인 좀, 어, 바디감 있고 헤비, 헤비하니까.
아, 그럼 차도, 예, 아, 차도, 차도 바디감이 있어야 되죠.
어, 그런, 음, 그런 느낌?
예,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고요.
에?
<laughs> 아무튼 뭐 그 정도 색깔로 추려본다.
예.
또는 뭐 원하시는, 근데 이 wrapping이라는 건 사실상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표현하고 우리 차에도 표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주님들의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는지 그걸 좀 파악을 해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음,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하단은 이백칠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네.
네.
상단은 이백이십만 원.
이백이십만 원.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캐나다 정품입니다. 예. 그렇게 금액은 보시면 되는데, 저는 솔직히 이백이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주고 또 헤드라이트 들어갔죠, 코팅 해주죠. 그러면 솔직히 차주님들도 소비자 입장에서 이득 아닐까요?
이득이죠.
훨씬 이득이시죠.
음, 무조건 이득이죠.
야, 그런 선물이 다 포함된 금액이 지금 말씀하신 견적입니다.
이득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이렇게 더 세븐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공 영상도 후에 나오는 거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s in my practice, I did all that. Yeah, I can't take no loss. Yeah, I don't even know what it costs. Huh. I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I can't take no loss. Yeah, I don't even know what it costs. Yeah, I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hit the ground then it go off. Yeah, yeah, run it, run it. Oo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year. Yeah, yeah, I really feel it's my time, think it's my big dog walking big talk, young veteran, living legend, bet I'm better than them. This is my ship, I'm a jacket like let 'em in. Y'all better not let 'em in. They gon' rotate this, so I keep the pedaling, started a chain. The cycle is heaven sent. This is from God, but I'm not your reverend, not in the pulpit. I'm a